다시 느꼈지 내 눈 흐른 눈물.
야, 이 노래 진짜 너무 좋다. 전화기가 좋은데?
막국수와 닭갈비.
정말 하염없이 기다리게 되네.
음.
날씨 진짜 좋네.
그러니까 완, 완전 가을 날씨.
음, 찐이다.
아, 애초에 성립이 안 되는 게 용인이 형이 국내 여행에다가 이박 삼 일 안 쓸 거야.
아, 맞아.
만약에 이박 삼 일 간다고 얘기 나오자마자 나는 해외로 가자 <laughs> 얘기했을 거야.
야, 그럼 해외 가자.
어.
이랬어.
그럴 바에 이 돈이면은 뭐 얼마 얼마 쓰면은 근데 여기?
음. 아니 이거 가운데 너무 햇빛이.
그, 그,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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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잘 나온다.
근데 이거 스티커 같이? 아, 됐다.
아. 꼬까 옷 입고 왔네.
야, 귀엽다.
아, 당연하죠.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아, 보고. 카빈 허니잼. 허니, 허니햄? 허니홈?
허니홈, 허니홈비.
홈비?
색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러니까 진짜 귀엽다.
우리가 좀 사야 되겠다.
디카페인.
준용이 드셨으니까 우리도 먹자.
아, 뭐야, 그냥
어, 우리 그 장유유서라고 하나? 기다린 거지.
장유유서. 아.
아, 왜 이렇게 평화롭지?
아,
아, 그리고 민주가 중국어도 해.
아 누나 보니까 영어도 잘하더만.
중국 가면 어, 얘 지금 한국어 빼고 삼 개 국어야.
제가 뭐
<laughs> 어, 이거 시그니처. 고유의 시그니처. 약간 먹구름이긴 한데 시원하긴 하네.
좋구만. 좋구만.
빠라바라빠.
진짜 싫어.
<laughs> 와, 근데 숙소가
아, 그 내가 구했다고 공을 꼭 써줘.
어, 여기 그 최근에 <laughs> 최근에 백수가 되신 명예 일본인이
지금 준용이 지금 영역 표시하는.
배 아파 죽겠는데 왜 이렇게 다들.
진짜 배 아프지만 리뷰할 건 리뷰해야죠. 아, 진짜 좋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화장대도 있고 이렇게.
어, 뭐야? 어, 이거 신기하다.
이거 봐라. 나 이거 후기에서 보고 왔잖아.
왜? 뭔데?
이거 약간 그 사진 여자분들 이렇게 호수 이렇게 찍는 거 아니에요?
아, 꼬순아.
그새 이름 외웠어?
아, 꼬순이.
그러면 얘는 오빠가 줄 수 있게 해줄게. 헉, 바로 오는 거 봐.
꼬순아 일로 와.
어, 오나.
엉정정정. 맛있어, 맛있어.
귀여워.
얼마나 맛있으면.
따따따.
냥냥냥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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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애교가 많다 애들이. 음, 없어 이제 끝이야. 없어 없어.
오빠 엄청 좋아하네. 왜 추르는 내가 샀는데 오빠 왜 사지? 너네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잘 먹었습니다.
오, 죽을 뻔.
와, 근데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금방. 아우 진짜 양말. 아! 아!
와우.
너무 잘 구웠다 오빠.
감사합니다.
오빠 소질 이쪽에 있었네.
음.
이거 이따가 밥 구워 드세요.
헉!
똥밥이에요.
아유,
와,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같이 드실래요?
아니 저도 사왔어요. 막걸리 먹으려고.
아. 아 진짜 일 년 다 됐네 우리 디즈니 관계. 오빠 우리가 너무 부려먹는 것처럼 유튜브 찍잖아 지금.
음. 진짜
쉴 때는 쉴 때는 안 찍고 쉴 때는 안 찍고 깔짝 깔짝 거울걸.
쉴 때 아까 들어누워 있...
진짜 동생들이 진짜 이렇게 고기 굽게 시켜가지고 고기만 굽고 있습니다 지금.
어! 아까 들어누워 있을 때는 찍지도 않더니. 진짜 어이없다.
그거를 영어로 해주세요.
그걸 일본어로.
I'm so hungry now, but
뭐 아이고 그래 나.
그래요.
나 용같지.
눈치가 하나도 안 나죠?
나인데?
담배 냄새밖에 나는데?
아.
<laughs> 아, 민드래곤?
야.
민드래곤이야, 민드래곤? 아니 야무지게 잘 먹는다.
아, 근데 너무 잘 먹는데? 근데 얘가 제일 좋은 거 먹었네?
얘는 완전 몸이 완전 완전
이야, 잘 뜯네.
아, 먹는 거 봐.
이쪽 볼이 커서 돈이 많아요.
아니 도련님은 여기가 아니고 공주님 아니야, 공주님?
그래, 아니야. 근데 여기가 찐 부자인데.
공주님이네. 저도 봐줘요.
아, 나, 나 저도요.
나도 궁금해요. 나도 나도 궁금해요. 아, 저, 남자가 안
<laughs> 아
아, 근데
봐주실래요?
진짜 웃겨.
여,
아 이거 우와 대박 소금이 완전 고생이 없는데?
왜요?
얘 없잖아.
야
나 고생했는데?
야.
고생이 없어 고생이 없어.
그래, 얘는.
야 완판인데 완판?
야, 한번 보자.
나 고생 진짜 많이 했는데?
얘, 얘 장가 가요?
그러니까
<laughs> 야, 다 같이, 다 같이 슬프자. 나만 슬프고.
얘 한 번 가는데 그게 늦었어.
어 이미 늦었.
아니, 서른 하나인데?
한 번인데 늦었어?
아, 무서워. 근데 나 이렇게 뜸, 뜸 들면 너 무서워.
아 근데 너무 사장님 이
나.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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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표정이야.
어어어.
여기까지 하게 여기까지 하게 여기까지 하게 여기까지.
너무 표정이 이러시니까 아 어디 엠자라는 거야?
아, 이름.
와 이분은 신비의 십자가를 갖고 있네. 이 사람은 절대 죽지 않아요.
어?
<laughs> 절대 죽지 않아.
영생이다.
아, 그 뜻이 아니야.
불사.
십자가를 두 개를 갖고 있어. 그러니까 본인은
어.
뭐야, 두 개면 강한 긍정은 긍정 아니야?
어 진짜 긍정적으로 가는 거예요.
어, 맞아. 이 오빠 완전.
근데 자기 결혼을 한 번을 하는데 그게 끝까지 가요.
어. 오.
제일 좋네. 못할 그거지.
그리고 자녀복도 있어, 이 사람은.
헉! 와, 딱이잖아. 제일 좋은 거잖아.
어쨌든 내 말은 법 어떤 어,
아, 그죠.
아, 그럼요,
신빙성이
에, 그쵸,
그럼요.
없어요.
그쵸, 그쵸.
그렇죠.
드디어 너의 꿈이었던 <laughs> 불멍을.
그래.
유튜브는 뭐 어떻게 뭐 백만 구독자가 있는 거야? 아니면은
아, 미래에 될 거예요.
미, <laughs> 어, 괜히 무서워.
<laughs> 어, 미래에.
세계는 좋다.
진짜 약간 뒤에 컨테이너 배경에
응.
깡패 같아?
<laughs> 브라보 해놓고, 나 약간 그, 나 약간
어, 이렇게 앉아 있으면 꼴 이게 아버져서 없어.
어, 뭐야.
범죄도시 나오는 그
응.
대박이다.
누구야, 장첸 약간 그런 느낌이야.
뭐 돈 받으러 왔어?
어, 진짜 그것도 있을 수도 있어.
<laughs>
오, 제대로 올라왔다.
야, 아, 그치, 맞아. 이런 이런 색깔 나와야 돼. 어, 민주야.
오빠 도와줘! 오빠 도와줘! 도와줘! 아, 여기 호래비 둘이 있어. 썩은 냄새 나.
적은 데서라니.
서, 아, 썩은 냄새.
설마 여기에 짜장면집이 있을 줄. 아, 근데 아, 돈장집이 이렇게 있구나. 뭐야 이거?
고데기.
나랑 대화하는 사람 있어, 여기 혹시?
신기하다. 오, 신기하다. 이거 봐.
아니, 혹시 나랑 지금 대화하는 사람 있냐고.
이거 봐, 이거 봐.
혹시 내 얘기 듣고 있는 사람 계세요?
<laughs>
뭐야?
아니, 너 롤은 왜 있어?
아, 지금 머리가 짧아서 그렇죠. 여기까지 왔는데.
야, 내가 흘린 건 줄 알았어.
그래서 말고 다녔어?
아, 땀, 땀 많이 나면은.
준영이의 What's in my bag.
빰빠람빰.
백 아니고 카 아니에요?
이거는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를 살 때 받았던 카드 지갑이고요.
아, What's in my car. 야, 오, 이거 좀 있어 보인다.
그거 나 줘.
어, 저도 드려요? 진짜로?
<laughs> 나 줘.
어, 좀 있어 보인다 이거.
진짜 드려요? 필요 없어요. 그리고 요거는 리필용 방향제고요.
어, 이거 그거네. 전에 휴게소에서 샀던 거.
예. 그리고 요거는 올리브영 핫 이템 팔찌고요.
야,
근데 준영아, 차에 뭐 냄새 나?
네.
이건 뭐지?
그래서 요거 요거는 이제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인데 지금 머리가 짧아가지고 오, 이게 이쁜 거고.
아, 어, 잘 어울리는데?
노안경 아니고? 노안, 노안 와서 끼는 거 아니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선글라스.
아무도 나랑 얘기 안 해줘. 진짜 여기는 갱플.
제일 중요한 거, 제주도에서 직접 공수한 제주 삼 대 순대.
<laughs> 여행메이트 꼬요와
안녕하세요.
저는 왜 여행메이트 안 붙여주시죠?
함께했습니다. 아, 여기는 놀이공원 메이트.
아.
기름이 좀 있을 것 같은데.
하고 이거를 이렇게 넣고선 하나보다.
잠시만요.
이준용의 요리조리.
과연? 과연? 오, 오.
어?
이야.
어, 이물질을 안 와?
오케이.
소금 정도기 때문에. 근데 여기 소금이 없네?
두 개만 할까, 세 개 할까?
세 개 해야죠.
어, 저 껍질 들어간 것 같은데?
메뉴 나왔어요.
아, 그래도 이거.
아, 진짜? 아, 이거 후라이고 하고 가야 되는데?
아이, 당연하죠.
야. 꼬셰프. 꼬셰프이네, 꼬셰프.
심지어
돌짜장.
민주상? 다 말해. 아니, 욕인가?
다말에는 <laughs> 시끄러
야, 이 새끼야.
욕이에요?
이런 거 아니야?
<laughs> 닥쳐야.
아, 진짜?
아, 그래요? 그럼 정중한 표현은 뭐예요?
얘 알고 썼지?
정중한 표현은 뭐예요?
닥쳐주세요.
아니 아니 조용히 해주세요. 정숙해주세요.
아, 静かにしてください。
시집가니?
静かにしてください。
静かにしてください.
ください。
이제 파김치 있었으면 끝장났어.
음, 맛있다.
음.
일단
음, 단풍 진짜 이쁜데? 여러분 마음의 여유가 없으세요?
응? 뭐가 없는데?
나는
나는 그쪽 좋아하는데 그쪽이 날 싫어하는데
누가 보면은 사실 처음 와가지고.
음! 용인이 형이 먹어줬어.
어, 너무 추워진 거 아니야 갑자기? 저는 이제 준영이가 좀 데려다 줘가지고 집에 가고 있는데, 아니 강원도에 있었을 때보다 인천 오니까 더 추워진 것 같아요. 춘천에서는 진짜 그래도 거의 날씨 엄청 좋아가지고 춥다는 생각 하나도 못했거든요. 보니까 너무 추워져가지고 여행, 춘천 여행 일 박 이 일 재밌게 놀고 왔습니다. 사실 가면 더 좋은 곳에 많이 뭐 놀러도 가고 이랬을 텐데 그냥 저희가 이제 일 박 이 일 짧다 보니까 이것저것 못한 것들도 많아서 아쉽기는 한데, 그 명예 일본인 백수 한 명과 <laughs> 제 여행메이트 꼬요랑 약속했어요. 이제 다음엔 해외로 여행 가자. 그래서 아마 다음 여행은 해외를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행 여기서 마치고 다음 여행에서 뵙겠습니다.